여러분, 바쁘게 돌아가는 세상 속에서 잠시 숨을 고를 시간이 필요하지 않으신가요? 우리는 매일 수많은 선택의 기로에 서고 때로는 보이지 않는 미래에 대한 불안감으로 밤을 지새우기도 합니다. 대한민국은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발전한 나라 중 하나이지만 그만큼 우리 마음의 속도는 너무나 지쳐 있을지도 모릅니다. 오늘 이 시간은 단순한 지식의 전달을 넘어 수천 년 동안 인류의 삶을 지탱해온 성경의 깊은 지혜를 통해 우리 영혼의 안식처를 찾아보려 합니다. 본격적인 여정을 시작하기 전 이 귀한 말씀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영상을 시청하시며 마음의 평안을 얻으셨다면 이 축복의 소식을 소중한 분들과도 나누어 보세요. 여러분의 작은 공유가 누군가에게는 삶의 큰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 삶의 진정한 답을 찾아 떠나는 성경지혜 탐구의 첫 번째 장을 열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인생의 항해를 하다 보면 거센 풍랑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자신의 경험과 지식을 의지하려 애쓰지만 결국 한계에 부딪히고 말죠. 잠언 3장 5절과 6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네 모든 길에서 그분을 인정하라. 그리하면 그분께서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이 말씀은 마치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등대를 만나는 것과 같습니다. 내 생각으로는 도저히 이해되지 않는 고난의 순간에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모든 것을 내어드릴 때 비로소 우리는 가장 안전한 길로 인도함을 받게 됩니다. 한국의 근현대사 속에서도 수많은 믿음의 선조들은 이 말씀을 붙들고 절망의 골짜기를 건너왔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걷고 있는 그 거친 길이 사실은 축복으로 가는 지름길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세상은 조건 없는 사랑이 드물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사랑의 확증을 제시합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 짧은 한 구절 안에 기독교 복음의 정수가 담겨 있습니다. 이처럼이라는 단어에는 아들을 아낌없이 내어주신 하나님의 눈물과 희생이 서려 있습니다. 마치 부모가 자식을 위해 자신의 생명보다 귀한 것을 내어주듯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가장 소중한 분을 보내주셨습니다.
이 사랑을 깨닫는 순간 우리의 공허했던 가슴은 비로소 채워지기 시작합니다. 영원한 생명의 약속은 죽음 이후의 삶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갈 강력한 힘이 됩니다. 한국 사회에서 겸손은 미덕으로 여겨지지만 성경이 말하는 겸손은 단순히 자신을 낮추는 태도 그 이상입니다. 야고보서 4장 10절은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잠언 11장 2절에서는 교만이 오면 욕도 오거니와 겸손한 자에게는 지혜가 있다고 가르칩니다. 진정한 지혜는 내가 아무것도 아님을 인정하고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벼가 익을수록 고개를 숙이듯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 속에 있는 사람은 결코 교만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스스로를 높이려 애쓸 때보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여주실 때 그 자리는 비로소 영광스럽고 견고해집니다. 마음의 짐이 무겁다면 오늘 그 모든 자존심과 욕심을 내려놓고 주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 보십시오. 우리 삶의 평안이 사라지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요한복음 14장 27절에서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세상이 주는 평안은 통장 잔고나 사회적 지위처럼 상황에 따라 변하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은 어떤 폭풍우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뿌리와 같습니다. 이는 마치 한국의 깊은 산속 고요한 암자에서 느끼는 정적보다 더 깊고 영원한 평안입니다. 두려움이 엄습할 때 이 말씀을 조용히 읊조려 보세요. 주님이 주시는 평안이 여러분의 생각과 마음을 지키실 것입니다. 여러분은 자신의 달란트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베드로전서 4장 10절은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우연히 던져진 존재가 아닙니다. 각자에게는 하나님께서 맡기신 고유한 재능과 사명이 있습니다. 우리가 가진 시간, 물질, 그리고 재능은 나의 것이 아니라 주인의 뜻대로 사용해야 할 선물입니다.
남과 비교하며 열등감을 느끼기보다 내게 주신 작은 것을 통해 이웃을 섬길 때 진정한 삶의 가치를 발견하게 됩니다. 한국의 정, 문화 속에 담긴 나눔의 미덕이 성경적 청지기 정신과 만날 때 우리 사회는 더욱 따뜻하고 아름다운 곳이 될 것입니다. 대자연 앞에 서면 우리는 창조주의 위대함을 느끼게 됩니다. 시편 19편 1절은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라며 노래합니다. 광활한 우주의 별들부터 이름 없는 들꽃 하나에 이르기까지 만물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숨쉬는 공기, 매일 아침 떠오르는 태양, 이 모든 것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세심한 배려이자 은혜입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가끔은 고개를 들어 하늘을 바라보며 창조주의 솜씨를 찬양해 보십시오. 그 거대한 질서 속에 여러분의 삶 또한 세밀하게 계획되어 있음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누군가를 용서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특히 가슴 깊이 새겨진 상처는 시간이 흘러도 지워지지 않곤 하죠. 골로새서 3장 13절은 서로 용납하여 피차 비난할 일이 있거든 서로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라고 말씀합니다. 용서는 상대방을 위해서가 아니라 미움의 감옥에 갇힌 나 자신을 위해 반드시 필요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탕감받은 빚이 얼마나 큰지를 기억한다면 타인을 향한 용서의 문을 열 수 있습니다. 또한 마태복음 18장 15절의 가르침처럼 갈등이 생겼을 때 사랑으로 권면하고 화해를 시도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용서를 통해 우리는 진정한 자유를 얻게 됩니다. 성경은 우리 마음의 중요성을 끊임없이 강조합니다. 잠언 4장 23절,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마음은 우리 삶의 방향을 결정하는 조타수와 같습니다. 두려움과 불안, 시기심이 마음을 지배하게 두지 마십시오. 디모데후서 1장 7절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라고 확신을 줍니다. 마음이 흔들릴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파수꾼으로 세우십시오. 맑은 거울에 세상이 비치듯 깨끗하게 지켜진 마음속에 하나님의 지혜가 가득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예레미야 29장 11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지금 당장 눈앞의 현실이 막막해 보일지라도 하나님의 계획은 언제나 우리를 살리고 세우는 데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 말씀처럼 범사에 감사하며 사도행전 3장 19절 말씀처럼 늘 회개함으로 주님께 돌이키십시오. 그러면 주님으로부터 오는 새롭게 되는 날이 여러분의 삶에 임할 것입니다. 오늘 함께 나눈 이 지혜의 말씀들이 여러분의 영혼에 깊이 뿌리내려 어떤 풍파에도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믿음의 나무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가정과 일터 위에 영원히 함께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